보고,
응. 와서 다행.
바닥 깔리면, 자, 토템 지금.
도발해요. 아이씨. 손 놔야 되겠네.
유사아빠 원거리로 들어오고,
오케이. 중간 들어가고. 도발했어요. 원거리 바닥 조심. 한 번 더 그냥 또 올려놓을게요. 네, 원거리 걸렸고. 릴리 탱 쪽으로. 걸렸고. 우측 없어요, 저. 오케이, 해물림 보던. 이동하세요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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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이동하세요.
개인거리, 개인거리, 개인거리. 개인거리. 아직, 지금 들어가요, 지금 들어가요.
모여도 돼요. 저희 쪽은 투구화살.
자, 투구 화살 맞으시고,
요거, 요거 제가 맞을게요. 그 누른이 안 맞아도 돼요? 대마지 두 개. 대마지 두 개.
개인거리, 개인거리.
바로 한 개.
흑혈마에 계속 힐 주시고, 안 되면 고혹 줘요.
아직 대기, 대기, 대기. 지금 뭐예요? 지금 뭐예요?
어, 알았어.
한 개.
화살. 혼자 씹으세요.
풀 나오는 데 없죠.
자, 계속 힐 주시고. 체린 팅인가? 자, 들어왔죠? 체린 오셨죠? 오케이. 됐어. 자, 지금 토템, 토템 박으시고. 거리. 보리님 안에 들어가세요, 보리님. 패칭 유도 됐고. 거리 잡으세요, 거리.
생도발.
자, 지금 토템. 토템 대주반.
이상 누르시고. 고핀. 무빙딜 하세요. 고핀도 안 됐어. 칸님 윤회 있죠? 아, 이거 잡고, 오케이. 개개님이 켄치님 전부해줘요.
켄치님 전발 내가 할게요.
아, 무시하게 하면 돼, 무시한.
괴개님 해주시고요. 괴개님이 하세요, 괴개님이.
개개님 해주세요. 다 이동해요, 그리고. 버프 리필.
일곱 핀 켄치님이에요. 네, 레멘님 실수하지 마세요. 뭉치시고. 우트로폴한테 뭉치시고요. 빨리 빠져나가야 됩니다. 준비하세요. 고!
나가요.
거리. 일곱 핀 준비. 지금. 어격 한 번 더. 패칭도 됐고, 다시 탱한테 뭉치고.
도발. 네, 네, 앞쪽으로.
레베님한테 뭉치시고. 찾았어, 나오세요. 전화 충격 들어가시고, 나머지는 밖으로 거리, 거리, 거리. 거리, 원거리, 몇 마리 안 나온 것 같은데. 이고핀.
철책 유도.
전부 하나 쓴 거죠?
하나 썼어.
하나 쓴 거, 오케이.
딜컷, 딜컷.
컷, 이동하세요.
탱 혼자 깔 수 있어요. 화살 맞으시고. 흑혈 많이 들어가. 빨리 원거리 들어, 어, 밀, 미네뜨 빨리 들어가. 거리, 거리 잡으세요, 거리. 원거리. 너무 멀어요. 먼 사람들 너무 멀어요.
엠드 기준이 항상
고핀. 자, 어격, 두 번째 어격 들어가시고.
딜 쭉 하세요. 딜 쭉.
채식 떨어지면 가요.
이동하세요.
가세요. 가세요. 가세요.
세포. 한 개 유지, 한 개 유지.
개인거리, 개인거리, 개인거리. 개인거리, 개인거리. <clears throat> 지금 뭉치세요.
뭐 해도 돼요, 뭐 해도 돼요.
뭉치시고. 터짐과 동시에 무빙. 자, 무빙. 투구 화살 맞으시고.
후화살. 뒤에 거 제가 맞을게요, 맨 뒤에 거.
흑혈 혼자 씻고요.
한 개 유지.
자, 상계 유지.
엔테, 아씨.
상계 유지, 상계 유지.
투구자, 엔테 윤회 있지? 투구자 화살 맞지 마요, 제발.
아직, 아직, 아직. 지금 들어가요.
그 뭐예요, 뭐예요?
지금 들어가요. 화살 맞으시고.
화살. 저 관문 쪽 제가 맞을게요. 전화 없고. 엔테 윤회.
삼 단계.
버프리필.
가운데서. 관문 빨리 까시고요.
플러드, 물약.
불러 돌리고. 자, 지금 토템. 채찍 유도부터. 쫄 잡으세요. 원거리는. 채찍 왔어요.
머리 돌릴게요, 탱하고 다. 원거리 나가요.
루루님 보손, 루루님 보손 주고 안으로 들어가시고.
우선 제가 찍었어요.
딜하지 말고 뛰기만 하세요. 딜, 딜하지 말고 뛰세요.
언어, 언어 아니죠?
님들. 자, 일, 일 생성지. 자, 고핀 빠르게.
전부 하나 남았죠?
어격 치시고. 분사인 전발.
멤버 도발할게요. 머리 다시 돌아가요.
자, 이렇게 가요.
밀리 저거 잡아요. 밀리 잡아. 원거리도 서가 남, 토템 됐고.
두 번째. 자, 두 번째 오시고, 거리, 거리, 거리. 윈등만님 생석 드시고요.
다 살았고.
아,
괜찮아, 괜찮아. 다 살았어요.
어격, 광. <clears throat> 채찍 유도하시면서, 지금 토템이 아직 아닌가?
이렇게 나가요. 지금 좋아요, 완전히.
자, 지금 가시고요.
실면 도발할게요. 아, 나이스.
쫄 없지, 아직.
없어요, 없어. 전부 없죠, 이제.
자, 토템 준비. 자, 지금 토템, 지금 토템.
자, 삼, 삼, 삼생존기, 삼생존기, 겹치지 말아요.
코너 올릴게요. 지금 네모 쪽으로 좀 와요. 오케이. 다 살았고, 냄새 쪽으로.
저, 고핀, 삼고핀, 빠르게. 어격 연계, 채찍 유도.
지금 냄새 도발할게요.
다시 나가시고, 다시 나가시고.
지금 삼이었죠?
광, 광, 어.
이번에 해물님 사원호예요.
전화충격 괴개님, 나가서 죽으시고.
아, 경인님 죽으면 안 되는데. 경인님 굿, 아, 오케이. 십오 혼자.
천둥 충격. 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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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.
헌어.
거리.
심해 냄새 도발.
고핀. 고핀 빠르게. 어격.
오케이. 마지막 거, 생존기 있는 거 다 올리고요.
다시 나가요, 나가, 빨리.
뭐, 무적이든 방벽이든, 얼방이든 다 써서 사세요. 나가요.
어, 잘했어.
실은 냄새 도발.
천둥 충격. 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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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. 거리만 잡아요, 거리만. 거리만. 거리만.
냄새들! 아! 아이고, 쌍놈의 새끼. 겨우 잡았네.